4985 공인중개사입니다. 평화동에 있는 이번 달에 신축한 원룸입니다. 대지 111평에 연간평 260평입니다. 소개시켜 드릴게요. 영상이 두 갈래로 보이시면은 설명칸 하단에 유튜브 앱을 걸어 두니까요. 그걸로 보시면 360도 영상 보실 수 있고요. 위로 화면을 마우스나 손으로 올리시면 위에가 보일 거고요. 아래로 내리시면은 아랫부분에 바닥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계속 돌리시면 안 보이던 제 모습이 보입니다. 그렇게 감상하시면 되고요. 재생 중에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화면을 멈춘 상태에서 자세히 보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1층에 상가 20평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보시다시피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2층 1, 2, 3, 4, 5대로 되어 있고요. 투룸 3개, 3룸 하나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3룸 한번 들어왔습니다. 방 하나, 네, 내부 욕실이 있고요. 네, 두 번째 방, 예, 거실 겸 주방 좀 넓은 편이네요. 예, 보일러실입니다. 예, 투룸 모습입니다. 네, 화장실, 거실, 네, 또 다른 투룸, 네, 네, 화장실. 2층에 또 다른 투룸이네요. 구조가 조금씩 달라요. 보니까. 네, 욕실. 네, 이쪽은 방이 좀 넓습니다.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은 2층하고 구조가 같고요. 4층입니다. 투룸 2개하고 주인 세대로 구성되네요. 로 들어왔습니다. 네, 첫 번째 방, 네, 욕실, 예, 두 번째 방, 네, 거실이고요. 전망 나쁘지 않습니다. 확 트여가지고 겸 보일러실이네요.
외부 테라스. 예, 세 번째 방이고요. 예, 내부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올라갑니다. 복층 올라왔습니다. 네, 하늘이 보이네요. 인상적입니다. 네, 한쪽 면에 두 개씩 보이네요. 네, 바깥 풍경. 반대편 총 3개의 옥상에서 위를 관찰할 수가 있네요. 지붕에서. 1층에 투룸입니다. 네, 방 하나. 예, 거실이 좀 넓고요. 예, 내부 화장실. 예, 베란다도 살짝 있고요. 두 번째 투룸입니다. 두 번째 투룸 첫 번째 방이고요. 보시면 거실 보이시고, 두 번째 투룸 내부 욕실의 모습입니다.